DSP 공명 사운드 픽업 기타 공명 픽업, 외부 마이크 포함, 하울링 방지 BT 기타 픽업, DIY 키트 오만 칠백 원 사십구 퍼센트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DSP 공명 사운드 픽업 기타 공명 픽업, 외부 마이크 포함, 하울링 방지 BT 기타 픽업, DIY 키트 오만 칠백 원 사십구 퍼센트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DSP 공명 사운드 픽업 기타 공명 픽업, 외부 마이크 포함, 하울링 방지 BT 기타 픽업, DIY 키트 오만 칠백 원 사십구 퍼센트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DSP 공명 사운드 픽업 기타 공명 픽업, 외부 마이크 포함, 하울링 방지 BT 기타 픽업, DIY 키트 오만 칠백 원 사십구 퍼센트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DSP 공명 사운드 픽업 기타 공명 픽업, 외부 마이크 포함, 하울링 방지 BT 기타 픽업, DIY 키트 오만 칠백 원 사십구 퍼센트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